자, 오늘 추천과제입니다. 오늘 추천과제는 혁신형 기업 기술개발 사업입니다. 네. 중기부에서 나오는 과제 중에 규모가 꽤 큰 과제 중에 하나죠. 2년간 5억을 지원해준 과제고요. 제가 이번에 협약한 업체가 도전해보려고 하는 과제입니다. ICT나 빅데이터, 3D 프린팅 등 시장 창출과 4차산 관련 아이템을 갖고 있는 미래성장 유망 전략 분야에서 기술혁신형 중소기업들이 신청할 수 있는 과제고요. 이걸 신청하려면 다음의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하냐면 벤처를 받았거나 이노비즈를 인증받은 기업이어야 하고요. 기업 부설 연구소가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 그리고 매출액 대비 R&D 투자 비율이 업종별 평균 이상. 네. 업종별 평균 데이터가 있는데 매출 대비 일정 부분을 신기술 개발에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만 혁신형 기업 기술개발 과제에 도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이 도전하면 2년간 5억을 주는 건데, 이게 1차는 지난 1월에 나왔고요. 아, 써니님 이거 공부하셨어요? 네. 저도 이거 할 거예요. 같이 해요. 화이팅! 화이팅! 예. 저는 이제 2차죠. 8월에 하는 8월달 나올 이 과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협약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빨리. 협약부터 해야 하는데. 다음 순서는요. 한 계단 올라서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실수라는 글입니다. 실수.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실수 하나하나는 한쪽 저울에 한 개씩 떨어지는 쇠못 하나하나입니다. 그 쇠못 하나하나가 무게를 더할 때 결국 저울은 한쪽으로 기울고 저울이 한쪽으로 기울면 단두대의 칼날은 아래로 떨어집니다. 쇠못 한두 개로 저울이 기울지는 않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으면 그 단두대에 결국 활을 당하게 됩니다. 네, 써니님, 네. 상담한다고 모든 기업을 다 협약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꾸준히 상담하다 보면 멋있는 업체, 정말 잘하는 에이스 업체를 상담하게 될 겁니다. 네. 무시무시하죠? 실수를 한두 번의 실수로 뭐 어떻게 달라지진 않겠지만 실수가 누적이 되면 결국은 피해를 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실수를 계속 누적하는 분이 있어서 제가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네, 파주까지 갔는데 그랬군요. 네. 다음 순서는요. 이거 누가 쓴 걸까요? 제가 썼나요? 그럴 리가요. 저는 읽었습니다. 그냥 쓴 건 아니고. 다음 순서는 우리 연합회님이 가장 좋아하는 순서죠? 아, 계속 문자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되게 바쁘네요. 10시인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오늘의 질문은 무엇일까요? 중기청 R&D 관련 사업 문의입니다. 항상 많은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업비 비목 항목별을 작성하고 있는데 모르는 사항이 있습니다. 주관기관의 대표자의 경우 현물 말고 직접비의 계상이 가능합니까? 주관기관 대표자의 직계 존비속의 경우 참여기관 대표자로 존재할 수 있습니까? 바우처 관련하여 비바우처 등에 관해 어떻게 계상 처리를 해야 합니까? 예를 들면 위탁연구개발비는 연구기관을 신청하여 반드시 계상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올려주셨습니다. 그랬더니 답이 뭐라고 올라왔죠? 네. 소프트웨어 개발 과제나 중기부 개발 과제에서 창업 7년 미만의 기업에서 과제 책임자가 기업 대표가 아닌 기업부서 연구소장이나 다른 임원인 경우에 인건비를 현금 또는 현물과 현금을 혼합하여 계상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기업 대표의 인건비는 현물로만 계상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대표자의 인건비를 현금으로 계상하면 심사위원으로부터 지적을 받게 됩니다. 창업기업들은 대표자의 인건비를 현금으로 계상하면 안 됩니다. 돈을 못 받는 얘기죠. 그죠? 참여기관이나 위탁기관은 주관기관의 대표자와 특수관계인이 있으면 또 지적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는 얘기죠. 어려워요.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공부하는 겁니다. 위탁개발비, 외부 전문가 활용비, 기자재 임차비 등 공인시험비 등 반드시 바우처를 통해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지정된 바우처를 취급하는 기관에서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라고 답변을 주셨죠. 되게 어렵죠. 근데 이게 과제 해보면 다 아는 내용이에요. 그죠? 써니님 다 알겠죠? 이젠 알겠죠? 이런 것들을 알아듣기 때문에 저희가 돈을 버는 겁니다. 자, 마지막 순서로 넘어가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할 건데요. 제가 이제 지난주부터 방송의 마지막에다가 참고할 만 좋을 만한 광고를 하나씩 넣고 있어요. 지금 요즘 삼성전자 모바일에서 삼성전자에서 삼성전자 모바일과 함께 할 수 있는 스타트업 기업을 찾고 있습니다. 창업기업을 찾고 있죠. 혁신적인 아이디어 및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창업기업을 선발하여 성장할 수 있게 지원하겠다는 게 삼성전자의 광고 문구입니다.
삼성전자 핸드폰에 들어갈 솔루션이나 소프트웨어를 갖고 있는 어플을 찾고 있다는 얘기겠죠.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창업기업이거나 대학생이나 대학원생, 예비 창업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모집 기간은 7월 30일 이번 달 말까지고요. incubation은 10월부터 1년간 돈도 줄 거고 투자도 해주겠죠. 핸드폰과 관련된 어플을 갖고 있는 그런 걸 개발하고 있는 업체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번 검색해 보세요. 얼마 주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별풍선 10개 감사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고요. 중간에 방송이 한번 꺼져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하품하면서 아마 방송이 꺼졌었나봐요. 예, 늦게 들어오신 분들 계시네요. 그죠? 하여튼 오늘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방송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칠게요. 그러면 네. 더 질문 없으시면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들 하셨어요. 이름 어디서 바꾸냐고요? 그거는 이제 그 아프리카TV 접속하시면 우측에 상단에 보시면 바꿀 수 있어요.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 방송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쉽죠? 예, 아쉽죠? 죄송해요. 아쉬워요. 아, 참, 근데요. 조스떡볶이에서 떠먹는 도너츠가 나온다면서요? 조스떡볶이하고 던킨도너츠인가? 떠먹는 도너츠가 나온다던데? 떡볶이에다가 도너츠가 들어가서 막 떠먹을 수 있는 게 나왔다는데, 맞아요? 여러분이 맞아요? 아, 배고프다. 몰라요? 오늘 아침에 기사 떴던데, 조스떡볶이에서 떠먹는 도너츠가 나온다고? 떠먹는 떡볶이 말고 떠먹는 도너츠. 아직 모르시는 거 보니까 제가 잠결에 봤나봐요. 네. 하여튼 오늘 방송 여기서까지 마치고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이제 끝낼게요. 바이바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끝, 끝, 끝.